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식톡입니다. 모처럼 만에 두중 반등 흐름이 나와 주었습니다. 전일 만 칠천이백 원까지 전 저점을 이탈하면서 걱정도 좀 많았는데 바닥권에서 역시나 패턴대로 강하게 치고 올라왔습니다. 오늘 저점에서 되돌리는 자리가 나오면서 추매하신 분들도 계실 테고 고민만 하셨던 분들도 많으실 것 같은데, 오늘 영상에서는 유증까지 기다리는 게 나을지 아니면 추매를 들어가는 게 나을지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이 어렵지만 힘내시고 언제까지 계속 떨어질 수는 없기 때문에 분명 반격의 기회는 찾아올 수 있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소통하는 방송인 만큼 궁금한 점 있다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주식톡 유튜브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작년부터 한 종목을 꾸준하게 좀 리뷰 드리고 있고, 작년 칠월부터는 무료방도 이렇게 운영 중에 있습니다. 텔레그램방 보시면 매일매일 두중 뭐 실시간 이슈라든지 브리핑, 그리고 시장 분석, 요즘에는 멘탈 관리를 좀 중점으로 해드리고 있고 종목 추천도 드리고 있습니다. 최근 시장은 삼 일에서 사 일 정도 빼면서 그 이후에 한번 반등이 나와주고 좋은 흐름을 좀 연속적으로 가져가지 못하는 이런 장세가 계속되고 있는데, 오늘은 수익이지만 내일이 되면 또 손실이 되지 않을까 불안감이 많은 시장, 어려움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대부분 투자자들은 이 시기에 손절을 해야 하나 아니면 버텨야 하나 매일 고민을 하실 텐데, 하지만 이미 리스크 관리가 되지 않았다면 현재 구간 손절은 무의미할 수 있습니다. 오히려 잘못된 판단을 하게 되면 저가에 또 매도를 하고 고가의 종목을 다시 사는 이런 가능성도 나올 수 있습니다. 어려운 시장 같이 잘 이겨내시고 좋은 장에서 좀 수익을 꾸준히 내시고 싶은 분들은 무료방 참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단 한 가지 유안타 증권사로만 사용하면 조건 없이 이렇게 무료 관리 도와드리고 있고, 제가 드리는 종목만 유안타 증권으로 매수해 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새로운 마음으로 서브 계좌는 유안타 이용하셔서 좋은 인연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에 나와 있는 제 번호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구독, 좋아요 눌러주셨으면 영상 시작을 해볼게요. 요즘 같아선 종목 쳐다보기도 싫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오랜만에 또 반등이 나와준 하루였습니다. 어제 사 퍼센트 이상 하락을 하면서 전 저점이었던 만 칠천사백 원을 이탈한 이후에 오늘 추가 하락세가 아닌 바로 반등을 만들어내었다는 부분 상당히 다행으로 생각이 됩니다. 지난 십삼 일부터 하락분에 비해서 뭐 오늘의 사 퍼센트 정도의 이런 반등, 뭐 만족할 수는 없지만 또 그때부터 하락은 이십 퍼센트 정도 되었고 반등은 한 차례 영 점 이육 퍼센트, 뭐 거의 올라오지 않았다고 볼 수가 있는데, 뭐 어쨌든 그런 상황에서 사 퍼센트의 이런 반등은 좀 바닥을 다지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반대로 생각을 해서 오늘도 만약 하락을 했다면 심리적으로 더 쫓길 수 있고 감정적으로 좀 매도 버튼이나 뭐 이런 데 좀 대응할 가능성이 더 클 수도 있었겠죠. 최근 이 주 동안 천천히 천천히 내려오는 이런 하락세에 견디지 못하고 정리하신 분들도 계셨을 거고, 떨어질 때마다 계속 추매를 하신 분들도 분명 계실 겁니다. 사실 누가 맞고 누가 틀리다 정답은 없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주가가 어디로 튈지 어디로 떨어질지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내가 한 결정에 후회만 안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어쨌든 현재까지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이 하락세를 버티신 거고, 단기적인 성향보다는 좀 길게 보자는 마인드로 임하실 것 같습니다. 현재 구간은 리스크 관리를 <clears throat> 현재 구간은 리스크 관리를 하기엔 좀 늦었고, 뭐 손절을 하거나 혹은 정리할 때는 전혀 아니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종목뿐만 아니라 주식 계좌를 보면 한숨이 절로 나오는 상황이실 텐데, 뭐 일만 원짜리가 이십 퍼센트 빠져서 팔천 원이 되었다라고 하면 이십 퍼센트 이상은 올려야 또 원금이 채워지고 또한 수익으로 전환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장도 안 좋은데 지금이라도 더 손실 보기 전에 다 손절을 쳐서 뭐 급등하는 종목에 좀 많이 비중을 실어서 만회하자 뭐 이런 생각들을 좀 많이 하실 것 같은데요. 하지만 내가 팔면 다시 그 주식은 올라가고 내가 새롭게 들어간 종목은 또 떨어지는 경험을 많이 해보셨을 겁니다. 주식은 쉽지 않습니다. 쫓기는 입장만 아니라면 조정장은 그저 그런 연례 행사라고 좀 마음을 먹으시는 게 장기적으로 봤을 때 내 계좌에 더 나은 결과를 가져다 줄 수도 있습니다. 물론 본인이 생각한 지지 라인을 벗어나거나 또한 악재가 있거나 그리고 비중이 다른 종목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많이 실렸다면 또 줄이면서 부담을 좀 낮추는 것도 방법이겠지만, 그게 아니라면 이후 상승장을 기다리는 게 훨씬 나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두산중공업 같은 경우는 오늘 이렇게 사 퍼센트 정도 좀 반등을 해 주었는데, 원전 테마 같은 경우는 탈원전 백지화 공약에 따르는 이런 대부분의 강한 반등 흐름을 좀 만들어 줬습니다. 그동안 조정세도 길었던 것도 있고 이제는 바닥이라고 좀 인지를 하고 반발 매수세가 들어왔을 수도 있겠죠. 일단은 십 일이 넘는 하락세는 멈췄고, 중요한 건 오늘 단발성, 일회성의 반등이 아니라 연속적인 반등이 필요한 시점이 되겠습니다. 증시를 보시면 양 지수는 일월달 들어와서 단 한 차례도 연속적으로 오른 적이 없었습니다. 그만큼 상당히 어려운 시장에서 우리가 한 달 내내 버텨가고 있는데, 반대로 생각을 하면 떨어질 것보다 이제는 상승할 확률이 좀 더 많을 수 있겠습니다. 우리 증시는 사실 여기저기 눈치를 보면서 치고 가야 할 때 올라가지 못하고 또 박스권에서 움직이는 경향이 있는데 다시 한번 박스권 상단으로의 도전을 좀 기대를 해봐야겠습니다. 오늘 코스피 같은 경우는 영 점 사일 퍼센트 마감, 코스닥은 영 점 팔삼 이렇게 마감이 되었는데 괜찮게 갈 수 있었던 이런 흐름에서 종가 부근 에코프로비엠이 악재로 급락을 하면서 시장을 다시 끌고 내려왔습니다. 오늘 수급을 보시면 뭐 코스닥 같은 경우는 뭐 외인과 기관이 순매수했고 코스피 같은 경우는 외인과 기관이 모두 이탈하는 모습이었는데 여전히 만족스러운 수급이다 이렇게는 말씀드릴 수는 없, 없을 것 같습니다. 외인들은 여전히 하방에 좀 관심을 두고 있고 아직까지는 글로벌 악재들이 해소가 되지 않았죠. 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라던가 그리고 에프오엠씨에서 나올 수 있는 뭐 인플레이션이라든가 금리 인상 그리고 긴축 공포로 인한 이런 불확실성이 좀 걸친 이후에 이런 수급들 그리고 지수들도 다시 나아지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뉴스를 좀 체크를 해볼게요. 아무래도 금일 방향성이 애매한 이런 장세 가운데 그래도 상승세를 유지할 수 있었던 이유는 이 부분이 좀 컸습니다. 윤석열 탈원전 백지화 원전 최강국 건설을 하겠다. 원자력 발전 산업 강화 기조 밝혔고 탈원전 정책 폐기, 반드시 우리 원자력을 세계 최고로 되돌려 놓겠다. 오전 공약 발표를 통해 원전 비중 확, 원전 비중 확대를 언급한 데 이어 오후에는 원전 강국 지향을 명확히 했다. 임기 내 미세먼지 삼십 퍼센트 감축 공약을 내면서 이를 위해 엘엔지, 석유, 석탄 등 화석연료 발전 비중을 임기 내 삼분의 일 감축하고 그 대신에 미세먼지와 온실가스 배출이 없는 재생에너지와 원전 비중을 확대하겠다고 밝혔다. 윤 후보는 지난해 십이월 이십구일에도 경북 울진군 신한울 삼, 사호기 건설, 건설 현장을 방문해 원전 수출 시장은 이제 중국이 나서고 있는데 이 막강한 실력을 가지고 중국에 자리를 내주는 것인가 라고 목소리를 높이며 탈원전 정책을 폐기하고 반드시 우리 원자력을 세계 최고로 돌려놓겠다라고 했다. 뭐 공약대로 이렇게만 된다면 지난 오 년 동안 탈원전이나 그리고 탈석탄으로 가장 피해를 많이 봤던 두중 그리고 뭐 원전 산업계 이런 기업들 다시 날개를 다룰 수 있는 전망이지만 사실 대선의 결과는 아직 아무도 모르죠. 물론 유력한 대선 후보들이 강력한 탈원전 혹은 감원전이라는 공약을 내세워서 지금의 정부와 차별점을 두려고 하고 있는데 탈원전 기조를 탈피하는 게 가장 좋을 수 있지만 시간이라는 부분이 또 걸릴 수가 있겠습니다. 차례차례 원전에 대한 수명도 좀 늘리고 중단된 원전들도 재개, 결국엔 해외 수출뿐만 아니라 국내에서도 또 신규 원전 건설, 조금씩 또 원전 생태계를 살려나가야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보시면 한수원 러시아 로사톰과 이집트 엘다바 원전 칠월에 착공을 한다. 러시아 원전기업 로사톰의 이집트 엘다바 원전 내기 건설 사업에 한수원이 참여를 하고 <clears throat> 천이백 메가와트급 원자력 발전소 프로젝트 수행하는 러시아 로사톰은 올해 첫 원전 건설, 날, 건설 날짜를 발표했다. 이천이십이 년 칠월 원자력 발전 건설이 착공되며 한수원과 협력이 될 예정이다. 러시아 측은 사막 지형인 이집트 엘다바 지역과 비슷한 아랍에미리트의 원전을 성공적으로 건설한 한수원의 역량을 높이 평가했고, 한수원과 원자로 핵심 시설, 터빈, 오 개 시설물 부속시설을 건설할 예정입니다. 현대건설과 두산중공업이 시공을 담당하며 냉각기, 펌프, 밸브 등 기자재는 국내 기업에서 구매해 설치할 예정이다. 잘 알려져 있죠. 이집트 원전 같은 경우도 사월이면 또 수주 계약 제대로 된 공시가 나올 예정이고 칠월부터는 공사에 들어간다고 합니다. 전체 이피씨 이런 수주가 아니고 좀 규모 자체가 만족스럽진 못해도 십 년 만에 수주가 나올 수 있다라는 부분, 현재 원전에 대한 기술력을 우리나라가 좀 인정을 받았고 그리고 경쟁력도 아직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올해 들어서 원전 수주 이후에 뭐 사우디아라비아에서 또 주단주 플랜트 수주가 있었고 <clears throat> 그리고 이집트 또 해수 담수화 그리고 자회사를 통해서 좀 수주 공시가 몇 번 이렇게 떴는데 사실 주가는 그에 부응하지 못하고 좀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었죠. 좀 시장만 정상적으로 반응하고 투심만 다시 살아날 수 있다면 이런 이슈들이 다시 나왔을 때 좋은 흐름 다시 살려갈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어서 매매 동향 체크를 해볼게요. 최근 수급의 형태만 좀 본다면 연기금도 그렇고 좀 살아나려는 모습이죠. 외인들이 삼 일 연속 이렇게 좀 들어와 주었고 기관들도 연기금을 중심으로 좀 들어와 주는 모양새죠. 프로그램 같은 경우도 삼 일 연속 이렇게 순매수되면서 백만 주 이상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외인이 십이만 주 순매수, 기관이 일만 칠천 주 순매수, 그리고 연기금이 육만 삼천 주 순매수, 프로그램이 십삼만 오천 주 이렇게 순매수가 되었는데 개인들은 반대로 삼 일 연속 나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최근 이틀 동안 주가는 계속 하락을 맞다가 오늘에서야 좀 반등이 나와준 흐름인데요. 개인들이 나가는 이유는 주가가 저점 이탈 이후에 더 떨어질 수 있다는 이런 불안감이 생기면서 계속 매도를 보이고 있고, 그 물량을 주가를 올리기 위한 유입보다는 저점에서 또 물량을 늘리기 위한 외국인과 기관들의 매수세가 좀 들어와 주었다, 이런 부분으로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뭐 수급이 괜찮다라고 해도 주가는 그날그날 다를 수 있지만 최근에 이런 비슷한 수급만 계속 유지가 된다면 주가를 다시 한번 올리려는 이런 상황들이 발생할 수 있겠습니다. 좀 우려스러운 건 공매도겠죠. 공매 비율이 오늘 십일 퍼센트까지 나오고 수량은 육십만 주까지 나와 주었습니다. 어제는 구 퍼센트 비율에 주가는 사 퍼센트 이상 하락했고 오늘은 십일 퍼센트에 주가는 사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공매 비율과 주가는 비례하지 않는다. 다시 한번 단적으로 확인할 수가 있는데 대차잔고는 계속 쌓여만 가고 있죠. 최근에 이렇게 좀 급격하게 늘어난 부분, 의도가 있을 수 있는 이런 증가세일 수 있지만 어쨌든 대차를 많이 늘려놨다는 부분은 공매를 치려는 의도는 다분하다, 이런 부분들은 팩트겠죠. 정해진 가격대까지 계속 내려서 좀 유중의 참여율을 떨어뜨리려는 걸 수도 있는데 어제자 기준 대차 잔고 수량과 잔고 금액은 좀 소폭 감소세를 보였고 주가도 바닥권에서 반등이 나와줬기 때문에 이런 계속 감소세가 좀 이어진다면 주가는 좀 다시 위로 고개를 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계속적으로 이 부분도 체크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기술적으로 보시면 어제 영상에서도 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렇게 저점 부근에서 강하게 음봉 이후에 패턴대로 반등이 나와줄 수 있다, 이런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지난 시월도 그렇고 십이월도 그렇고 그리고 팔월 달에도 이렇게 바닥권에서 좀 이탈 이후에 그 바로 다음날 강하게 돌려놓는 이런 흐름들이 나와 주었습니다. 그 이후에는 좀 보통 상승 흐름을 타는 경우가 많았는데요. 이번에도 이번 주 추가 상승 흐름이 이어질지 좀 지켜봐야겠습니다. 이미 여기가 좀 저점이고 그리고 시장이 다시 살아날 것이라는 이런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뭐 어제나 오늘 좀 추매하신 분들도 더러 있으실 겁니다. 차트만 놓고 봤을 때 만 팔천 원 이하 구간에서 되돌리는 양봉이 나왔을 때 추매를 하기에는 메리트가 있는 자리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뭐 시장이 평소였다면 저도 여기서 추매를 하라고 말씀을 드렸을 것 같은데, 하지만 지금은 시장이 시장인지라 좀 고민들이 생길 수가 있겠습니다.
최근에 십 일 동안 이렇게 계속된 하방에서 과연 오늘의 한번 반등이 좀 바닥이 나온 거라고 할 수 있을까? 조금만 더 참으면 좀 더 밑에 가격에서 유중에 참여 기회가 생기는데 좀 선택의 기로에 계실 수 있습니다. 뭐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쉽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고점에서 물려있고 뭐 투자금도 좀 어느 정도 여유가 있다라고 하면 그분들은 당연히 추매를 하시는 게 평단에 도움이 되시겠죠. 만 팔천 원 이하 구간에서는 좀 천천히 모아 가셔도 무리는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투자금에 여유가 없으신 분들은 시장이 좀 안정화되고 유중 때까지는 타이밍을 기다리시는 게 나을 수 있겠습니다. 확정 발행가 공시가 이월 팔일 날 공식적으로 발표가 되고, 그리고 이월 십일부터 이 일간 구주주 청약이 시작이 되는데, 다음 달 사일까지 만일 주가가 만 구천 원 이상으로 돌려준다면 현재 일 차 발행가 만 육천 원 부근에서 형성될 가능성이 높고, 만일 지금과 같은 이런 지지부진한 흐름이 계속된다라고 한다면 만 오천 원대로 떨어질 수 있습니다. 투자금의 여유가 적고 좀 위에서 물려 계신 분들은 조금이라도 낮은 위치에서 매수하시는 게 더 유리할 수 있겠습니다. 그때까지는 신중히 잘 판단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두중 실시간으로 대응받고 싶으신 분들, 어려운 시장 같이 이겨내고 싶으신 분들은 유안타증권사만 사용하시면 모든 게 무료로 진행이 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댓글에 나와 있는 번호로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